하워드사 칠십일 칠십삼 방송. 시는 지역 고등학생들로부터 벽화 디자인을 받아들였습니다. 우승한 벽화는 도시의 쇼핑지구에 그려집니다. 도시는 최고의 벽화를 선택하는 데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칠십일 누가 도시의 경쟁에 참가합니까? A. 고등학생. 칠십이 우승한 벽화는 어디에 그려지나요? B. 쇼핑지구. 칠십삼 청취자들은 무엇을 하도록 권장합니까? D. 우승자 선택. 칠십사 칠십육 이야기. 신입사원 오리엔테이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주차에 관한 메모입니다. 회사 부지에 주차된 모든 차량은 등록이 필요합니다. 보안 사무실에 들러 차량 정보를 제공하십시오. 제 동료는 직원 핸드북을 지금 배포하고 있습니다. 칠십사 청취자는 어떤 유형의 이벤트에 참석합니까? D. 오리엔테이션 세션. 칠십오 청취자는 나중에 어디로 가야 합니까? B. 보안 사무실로. 칠십육 청취자에게 무엇을 배포하고 있습니까? C. 핸드북. 칠십칠 칠십구 전화 메시지. 귀하의 상점 웹사이트 디자인에 대한 업데이트를 위해 전화를 드립니다. 홈페이지에 표시하고 싶은 사진이 있는 파일을 받았습니다. 도메인 이름과 관련하여 질문이 있습니다. 웹 주소의 상점의 전체 이름을 사용하고 싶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도메인 이름은 이미 사용 중입니다. 하지만 아직 구매하지 않은 단축 버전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가용성은 빠르게 변경될 수 있습니다. 칠십칠 화자의 분야는 무엇입니까? D. 웹사이트 디자인. 칠십팔 화자는 그녀가 무엇을 받았다고 말합니까? C. 일부 사진. 칠십구 화자가 가용성이 빠르게 변경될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B. 즉각적인 답변을 장려하기 위해. 팔십 팔십이 발표. 부엌을 닫기 전에 할 발표. 음식 작가가 특선 요리를 맛보러 올 것입니다. 관광 잡지에서 기사를 쓰고 있는데 우리는 좋은 인상을 주고 싶습니다. 특별한 손님을 위한 이 지침을 인쇄했습니다. 주의 깊게 검토하십시오. 팔십 발표가 가장 가능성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A. 식당에서. 팔십일 발표자의 말에 따르면 목요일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B. 작가가 방문할 것입니다. 팔십이 화자는 청취자에게 무엇을 요청합니까? C. 지침 검토. 팔십삼 팔십오. 저는 고속열차 프로젝트의 수석 엔지니어입니다. 제가 한 단계를 감독한 것은 사실이지만 여러 사람이 팀에 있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도시가 프로젝트의 두 단계로 이동함에 따라 역을 개조하여 고객 경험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팔십삼 화자는 누구입니까? B. 교통 엔지니어. 팔십사 화자가 여러 사람이 팀에 있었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C. 다른 사람의 기여를 인정하기 위해. 팔십오 화자는 프로젝트의 두 단계에서 무엇을 할 것이라고 말합니까? B. 일부 역이 개조될 것입니다. 팔십육 팔십팔 투어 정보. 우리 도보 투어의 캐퍼슨 Historical Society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과 국립도서관 등 우리가 보게 될 유명한 건축물은 백 년 이상 세심하게 보존되어 왔습니다. 우리가 정차하는 각 건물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투어가 시작되면 내가 나눠줄 헤드폰을 착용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면 소음 위에 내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목적지는 선도적인 산업가였던 리처드 트러버스의 전 거주지입니다. 그는 천구백이십 년대에 철강 회사를 운영했습니다. 팔십육 투어의 주요 초점은 무엇입니까? D. 역사적인 건물. 팔십칠 화자는 청취자에게 무엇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합니까? C. 헤드폰. 팔십팔 리처드 트러버스는 누구였습니까? B. 사업가. 팔십구 구십일 독. 메이필드 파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입구 옆에 테이블에서 안내 패킷을 수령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일 년 내내 무언가를 찾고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생산 시즌은 이월에서 사월입니다. 저는 설탕 단풍나무의 음수대를 망치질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팔십구 화자는 청중에게 입구에서 무엇을 하라고 요구합니까? A. 정보 확인. 구십 화자는 우리의 생산 시즌은 이월부터입니다. 사월에. C. 그는 제한된 시간 동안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다. 구십일 청취자들은 다음으로 무엇을 할 것입니까? B. 데모 보기. 구십이 구십사 발표. 각 객실에서 작은 샴푸병에서 대형 벽걸이형 샴푸 디스펜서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폐기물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불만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 프런트 데스크에서 의견 카드를 작성하도록 권장하십시오. 구십이 화자는 어디에서 일하는가? B. 호텔에서. 구십삼 화자는 무엇을 논의하고 있습니까? D. 용기 교체. 구십사 청취자는 고객이 무엇을 하도록 권장해야 합니까? A. 의견 카드 작성. 구십오 구십칠 회의 및 연락처 목록 발췌. 인사부 회의를 시작합시다. 우리는 직원들의 신체 활동과 건강한 생활 방식을 장려하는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관심 있는 참가자는 팀에 합류하고 운동 시간을 기록합니다. 아직 빈 자리가 있는 유일한 팀은 노란색 팀입니다. 구십오 화자는 어느 부서에서 일합니까? A. 인사부. Human Resources. 구십육 화자는 무엇을 논의하고 있습니까? A. 건강 프로그램. 구십칠 그래픽. 연사는 일부 직원이 누구에게 연락해야 한다고 말합니까? C. 리터 로페즈 옐로우 팀의 담당자. 구십팔 백 전화 메시지 및 평면도. 사우스 스트리트에 있는 아파트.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현재 아파트보다 다운타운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교통소음 속에서 잠을 잘 수 있기 때문에 사우스 스트리트를 향한 쪽을 선택하겠습니다. 부동산 중개인이 금주 금요일까지 보증금을 내야 한다고 했어요. 구십팔 현재 아파트에 만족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C. 시내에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구십구 그래픽. 화자는 어느 방을 사용하도록 제안합니까? D. 방사 대로변에 가까운 방. 백 발표자의 말에 따르면 금요일까지 무엇을 제출해야 하나요? B. 보증금.